포포톡툰.
여보, 지금 통화돼?
어, 무슨 일이야?
어머님이 또 몰래 와서 집 청소 싹 해놓으셨더라. 퇴근해서 들어오니까 집이 번쩍일 정도였어. 거기다 반찬까지 한가득 두고 가셨다니까?
아, 진짜? 우리 엄마 참 못 말리겠다. 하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는데도 소용이 없네.
여보, 어머님 좀 말려봐. 허리 디스크로 힘들어하시는데 이러다 몸 더 상하실까봐 겁나. 나도 매번 가시방석에 앉은 기분이고. 정 안 되면 죄송하지만 집 비밀번호라도 바꿔야 하지 않을까?
아, 나도 걱정되긴 하는데 한편으로는 그냥 두는 게 엄마 마음이 더 편할 것 같기도 해. 전에 하지 말라고 했다가 엄마가 얼마나 섭섭해했는지 기억나지?
당연히 기억하지. 근데 이러다 어머님 허리 진짜 못 쓰게 될까봐 걱정돼서 그래. 솔직히 말해서 어머님이 청소에 빨래, 김장까지 본인 성에 찰 때까지 다 하시고는 끝엔 늘 신세한탄을 하시잖아. 전에 그러셨어. 돈도 백도 없는 집에 귀한 며느리 들였으니 내가 집안일 다 떠맡아야 마음이 놓인다라고. 그 말 듣는데 진짜 너무 불편했어. 너무 과하게 챙겨주셔서 나도 몸둘 바를 모르겠고 그래서 명품도 사드리고 용돈도 드리는데 때마다 내 주제에 이런 걸 어떻게 받냐면서 계속 거절하시니까 진짜 미치겠더라.
그야 당신이 내 빚까지 다 갚아준 건 사실이니까. 내 형편 뻔히 알면서 결혼식도 당신이 먼저 생략하자 했고 엄마가 그게 늘 마음에 걸려서 당신한테 미안해하시는 거잖아. 당신 마음 불편한 건 알지만 일단은 엄마 하시는 대로 두자. 엄마 입장에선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어. 아이고 우리 엄마 못난 아들 만나서 고생만 하시네. 게다가 엄마 친구 정숙이 아줌마는 며느리 잡고 산다던데 우리 엄마는 괜히 안 시킨 일까지 하면서 나랑 당신한테만 굽신거리니 내가 당신보다 한참 부족한 건 맞지만 그래도.
그런 소리 하지 마. 그건 당신 잘못 아니잖아. 아휴, 여보가 그냥 두자니까 일단은 그렇게 하겠지만 정말 안 되겠다 싶으면 나도 강하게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. 시간 될 때 보약이라도 한 첩 지어드려야겠다.
그래, 그러자. 너무 신경 쓰지 마. 내가 나중에 엄마한테 슬쩍 얘기해볼게.
응. 어, 이거 요즘 정말 인기 많은 막장 드라마잖아요? 어머님도 챙겨보세요.
어, 요즘 이 드라마 보는 재미로 산다니까? 저 시어머니는 입만 열면 독설에 시누이랑 다른 며느리들은 전부 자기 이익만 챙기더라. 내가 주인공이었으면 벌써 보따리 싸서 야밤에 도망쳤을걸?
어머님, 이 드라마 정말 좋아하시나 봐요. 지금 완전히 몰입하셨는데요. 저희 회사 동료들도 요즘 이 드라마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.
그 얘기 나온 김에 말인데 내 삼십 년 지기 친구 정숙이 알지? 걔도 첫째 며느리랑 맨날 기싸움하며 산다더라.
아, 그 얘기 남편한테 들었어요. 지나가듯 말했는데 정숙이 아주머니가 며느리 꽉 잡고 산다더라고요.
어, 맞아. 며느리한테 얼마나 무섭게 하는지 정숙이가 눈만 살짝 치켜떠도 입도 뻥끗 못한다더라. 감히 대들 생각조차 못한대.
아주머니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신가 봐요. 근데 친구분 며느리 마음은 속이 말이 아닐 것 같아요. 시어머니가 자기를 싫어한다고 느끼면 얼마나 힘들고 서럽겠어요. 너무 몰아세우지 마시고 잘해주시라고 꼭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나야 당연히 그렇게 얘기했지. 근데 넌 말이다. 내가 만약 너한테 저 드라마 속 시어머니처럼 하면 어떨 것 같니?
네?
아니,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.
에이, 어머님이 저한테 어떻게 그러시겠어요. 제가 가끔 저 좀 부려먹으세요 해도 어머님은 절대 안 그러시잖아요. 드라마니까 저런 거지. 현실은 다르죠. 요즘은 시어머니랑 친구처럼 지내는 며느리들도 많다던데요. 저도 어머님이랑 그렇게 편하게 지내면 정말 좋겠어요.
친구? 지금 나랑 맘먹겠다는 소리니? 우리 며느리 참 생각하는 게 서양식이네. 아니, 서양에서도 시어머니한텐 그렇게는 안 한다던데 어쩜 그렇게 별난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?
아, 그게 아니라요. 전 그냥 어머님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싶다는 말이었어요.
됐다. 피곤하네. 나 먼저 방에 들어가서 좀 쉴 테니까 너도 이제 집에 가.
네? 아니, 갑자기 왜... 어, 어머님.
아가, 잠깐 통화 괜찮니?
아, 어머님. 제가 이따가 다시 전화드려도 될까요? 지금 일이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네요.
뭐? 나보고 네 일 끝날 때까지 기다리라고? 내가 뭐 너네 집 강아지니?
네? 아니요, 그게 아니라...
아휴, 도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건지. 됐고, 올해부터 우리 아버지 제사 다시 지내기로 했거든? 이번 추석엔 이틀 전에 미리 와서 제사 음식 좀 준비해. 난 허리가 안 좋으니 전부 네가 맡아야 한다.
제, 제사요? 아니, 어머님 허리디스크 때문에 몇 년 전에 그만두셨잖아요. 근데 갑자기 왜...
아휴, 내가 한다면 하는 거지 뭐 이렇게 말이 많아. 그래서 싫다는 거야?
그렇다기보단 추석 이틀 전이면 정말 며칠 안 남았는데 이미 휴가 신청 기간도 지나서요. 회사에 미리 말씀드려야 하는데 조금만 더 일찍 알려주셨으면 좋았을 텐데.
핑계는? 너 때문에 우리 아버지 굶기고 싶어? 진지 안기도 못 얻어 드시고 얼마나 서럽겠니? 됐고, 이번 추석부터는 무조건 제사 다시 한다. 이미 친척들한테도 다 연락 돌려놨으니까 준비 제대로 해. 알겠어?
진짜 안 되는데. 어머님, 갑자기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제가 뭐 잘못한 거라도 있나요?
시끄러워! 아, 그리고 부정 타니까 넌 제사 끝나고 밥 먹을 때 어른들 안 보이는 데서 따로 먹어.
안 보이는 데서 밥을 먹으라고요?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끊는다.
어, 어머님! 여보, 지금 집에 오고 있어?
어, 가는 중인데 무슨 일 있어?
있잖아, 어머님이 좀 이상해. 이번 추석에 갑자기 할아버님 제사를 다시 지내겠다고 하시면서 이틀 전부터 미리 와서는 제사 음식 전부를 나보고 준비하라는 거야.
에? 제사를? 나한텐 그런 말 한 적 없는데.
내 말이 어머님이 아무 말씀도 없이 갑자기 이러시니까 진짜 너무 당황스러웠어. 괜히 나한테 화가 나신 건지 말씀하시는 게 너무 날카로워서 내가 하라면 해야지 이렇게 소리치시는데 놀라서 말도 제대로 못했다니까? 내가 뭘 잘못한 거라면 차라리 빌고 풀면 되겠는데 이유도 모르니까 답답해서 미치겠어.
엄마가 갑자기 왜 그러시지? 아, 정수기 아줌마 때문인가 보다.
어머님 친구분? 그분이 왜?
며칠 전에 엄마랑 통화했는데 정수기 아줌마가 며느리한테 잡혀 살지 말고 기강 좀 세우라면서 별별 코치를 다 해줬다더라고. 난 그냥 그러려니 하고 흘려들었거든? 근데 당신 얘기 들어보니까 그걸 그대로 당신한테 써먹은 것 같네? 정말이지. 우리 엄마지만 정말 못 말리겠다.
잠깐만, 그럼 일부러 날 기죽이려고 그러셨다는 거야?
어, <laughs> 우리 엄마가 원래 당신한테 미안한 게 많았잖아. 우리가 말려도 집에 와서 청소랑 빨래 다 하시고. 근데 정수기 아줌마가 그 얘기 듣고는 바보 천치냐 하면서 한마디 했대. 여보가 좀 참아줘. 엄마가 시어머니 입장에서 한번 며느리 이겨보고 싶으신가 보다. <laughs> 응?
당신은 지금 웃을 때야? 이건 웃어 넘길 일이 아니야. 어머님이 일부러 나 괴롭히는 상황이잖아. 지금 내 처지가 얼마나 곤란한지는 알아?
휴가 신청 기간도 이미 끝났고 상사들한테 설명해도 욕먹을 판이야. 게다가 추석에 내가 있으면 부정 탄다며 어른들 안 보이는 데서 따로 밥 먹으라 했다고. 그런 이 상황에서 웃는 게 말이 돼?
아니, 우리 엄마가 당신을 싫어해서 그러겠어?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까지 화낼 일은 아니잖아. 엄마가 그동안 오죽 당신한테 기죽었으면 그렇게까지 하겠어. 안쓰럽지도 않아?
뭐? 이게 다 내 탓이라는 거야?
솔직히 말하면 맞지 뭘 그래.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얘기해보자. 당신 우리 엄마한테 하나도 안 미안하지? 미안하기는커녕 엄마가 당신 장단에 맞춰주니까 은근히 기분 좋지? 그렇지 않고서야 엄마가 그동안 우리한테 굽신거리는데도 가만히 있었을 리 없잖아. 안 그래?
그 말 진심이야? 나 어머님한테 얼마나 죄송한지 당신도 알잖아. 늘 죄인된 기분으로 지냈고 선물도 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시댁일은 다 도맡아 했어. 그런데 어머님은 다 거절하시고 오히려 나를 밀어내기만 하시는데 내가 도대체 뭘 더 어떻게 하란 말이야?
거절 당해도 계속 챙겼어야 하는 거 아니야? 결국 네 진심이 거기까지였던 거겠지.
당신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해? 내가 어머님한테 그런 대접받고 싶어서 결혼한 줄 알아?
하, 그만 얘기하자. 운전 중이라 집중이 안 돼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딱 하나야. 엄마가 하시는 말에 적당히 장단 좀 맞춰달라는 거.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잖아. 오히려 며느리 도리 아니겠어?
당신 진짜 너무한다.
그럼 너는 끝까지 우리 엄마 이겨먹어야 속이 편하다는 거야? 그래, 네 맘대로 해. 이제 끊는다. 다들 식사하세요. 예, 너는 밥 빨리 먹고 과일 정리해서 넣어. 그리고 저번에 내가 한 말 잊지 않았지? 어른들 눈에 띄지 않게 먹으라는 거.
네, 그럼요. 그래서 안방 가서 조용히 먹으려고요. 괜찮죠?
뭐? 네가 내 방에 왜 들어가? 부엌에서 혼자 조용히 먹으면 되잖아.
아, 저도 처음엔 주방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주방도 거실에서 다 보이잖아요. 어머님께서 눈에 띄지 말라고 하셔서 차라리 안방이 낫겠다 싶었어요. 그리고 안방엔 티비도 따로 있으니까 밥 먹으면서 잠깐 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조용히 밥만 먹고 나갈게요. 어머님도 얼른 가셔서 식사하세요.
뭐, 뭐야? 그래, 주방은 거실에서 보이니까 안방에서 먹는 건 그렇다 치자. 근데 뭐? 티비 보면서 먹겠다고? 아주 팔자 좋다 너. 제사만 끝난 거지 어른들 다 계신데 너 혼자 예의 없이 티비 차지하고 있겠다는 거야? 참나, 내가 분명 이틀 전에 와서 준비하라 했는데 전날 저녁에 와서 밤새워서라도 끝내겠다고 우겨놓고 결국 제멋대로 늦게 와서는 이제는 태평하게 티비까지 보겠다고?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 정말.
에이, 어머니 왜 그러세요? 거실에도 티비 있는데요? 그리고 제가 전날 저녁에 오긴 했지만 제사 준비는 제 시간에 다 했잖아요. 어르신들도 음식 맛있다, 상도 예쁘게 차렸다 칭찬해 주셨고요. 저 추석 전날 낮까지 회사에서 죽어라 일하고 온 거 어머님도 아시면서 그 상태로 와서 제사 준비하느라 잠도 몇 시간 못 자고 해서 얼마나 힘들었는데요. 그럼 티비 정도는 좀 보게 해주셔야죠. 그리고 저도 사람인데 이 정도 휴식은 필요하잖아요. 안 그래요?
이, 이게 진짜?
아유, 어머님 괜히 열 내시지 말고 얼른 식사하세요. 음식 다 식겠어요. 어머님, 아까 고스톱 얘기 나왔는데 삼촌이 엄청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 오랜만에 다 같이 모였으니 하자고 하시는데 어머님도 같이 하실 거죠?
그래?
알았다. 그럼 너는 제기 챙기고 밥 먹은 그릇들 설거지나 해.
그건 친척분들 가시고 나서 하면 안 될까요? 삼촌께서 저 꼭 끼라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친정에서는 명절마다 타짜 소리 좀 들었거든요. 삼촌께서 제 실력 좀 보시더니 바로 자기랑 편먹자고 하셨어요.
어른들 계신 자리에선 네가 왜 끼니? 눈치껏 빠질 줄도 알아야지. 쓸데없는 소리 말고 설거지나 해.
저도 원래는 빠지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삼촌께서 꼭 오시라 하시더라고요. 괜히 빠지면 뭐라고 하실 것 같아서 어른 말씀 잘 따르는 게 맞지 않겠어요, 어머님?
뭐야?
네, 삼촌 지금 가요. 어머님, 방금 들으셨죠? 삼촌께서 저 빨리 오라시네요. 저 먼저 가 있을게요. 어머님도 얼른 오세요.
저, 저게?
저는 고스톱을 치는 내내 싹싹하게 굴며 어르신들의 예쁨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. 특히 삼촌께서 저를 무척 마음에 들어하시며 우리 세훈이가 복받았네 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죠. 반면 어머님은 내내 똥 씹은 표정으로 계셨어요. 저를 기죽이려 별짓을 다 하셨지만 하나도 뜻대로 된 게 없으니 속이 뒤틀릴 수밖에요. 그런데 진짜 통쾌했던 건 고스톱이 끝난 뒤였습니다. 삼촌께서 현관에서 신발을 신으시며 준이야, 지금이 어떤 세상인데 며느리 밥을 따로 먹이고 그러냐? 이 집에 복덩이가 제 발로 굴러 들어왔는데 고마운 줄 알고 잘해라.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말을 듣는 순간 어머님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는 게 보였어요. 참기름을 부은 듯 고소하기 짝이 없었죠. 저는 애써 태연한 척 웃으며 아니에요 삼촌. 어머님께서 다 생각이 있으셨겠죠. 저는 전혀 기분 안 상했으니 그런 말씀 마세요. 라고 보란 듯이 대답했습니다. 그날 이후로는 추석 때와 같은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어머님께서 완전히 전의를 상실하신 듯 했죠. 물론 제가 남편에게 이런 일 또 생기면 이혼이다 하고 단단히 으름장을 놓은 것도 큰 몫을 했습니다. 이 일은 시간이 꽤 흐른 지금까지도 생각할 때마다 속이 뻥 뚫리는 가장 통쾌한 기억으로 남아있네요.